목사 손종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육 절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만나보다 중요한 안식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이 출애굽기 십육 장에는 원망, 이 백성들이요 먹을 것이 없다 보자 모세와 아론과 하나님께 막 원망하고 난리법석을 쳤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다고 약속하시면서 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만나 먹는 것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더욱더 확실하게 강조하고 교육시키려고 했던 건 뭐냐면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예, 이런 먹고 사는 세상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있죠. 정말 우리가 행위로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꼭 지켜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십일조보다 중요한 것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뭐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뭐 그거 속이지 마시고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안식일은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 만나라는 배고픔을 통해서 안식일의 중요성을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은 엿새 동안은 그들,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다. 네, 칠 일째는 안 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육 일째 이틀치를 한꺼번에 줄 테니까 칠 일째는 안식일이라서 나가서 일하면 안 된다는 거야. 네, 이 먹는 것, 이 우리가 먹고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안식일을 온전히 하나님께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날에 나가면 안 된다. 이십칠 절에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틈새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이 꼭 있습니다. 괜찮겠지, 봐주겠지, 네? <clears throat> 그럴 수도 있지 하는 요 틈새 요 마음을 갖는 사람이 있습니다. 괜찮겠지, 봐주겠지, 그럴 수도 있지. 이 마귀의 마음이에요. 하, 실마귀가 있습니다. 아주 조그만 마귀인데 이것이 그 인생을 완전히 망쳐버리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 실마귀 같은 거, 이거를 완전히 십자가에 죽이지 않냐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철저한 신앙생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언제나 뭐 그럴 수도 있지, 인간인데, 아니 뭐 봐줄 수도 있지, 뭐 <coughs> 봐주시겠지, 괜찮겠지. 요 삼 종 세트 있잖아요. 예, 그럴 수도 있지, 봐주시겠지, 괜찮겠지. 요 이 실 뱀 세 마리를 반드시 잡아 죽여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철저해야 되는 것이에요. 철저. 그렇기 때문에 몇몇 다 나간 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나갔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철저하게 온 백성에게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확실히 가리키는 기회로 삼으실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그냥 굉장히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어느 때까지 어떤 사람들 몇몇 사람이 그랬을 뿐인데 하나님은 전체 백성을 한꺼번에 교육시킬 수 있는 기회를 사가지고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백성 전체에게 신앙의 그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가르치는 기회로 삼으셨던 거예요. 신앙생활은요, 철저하게 된 거예요. 세 가지 삼적 귀신 있죠? 뱀, 예. 그럴 수도 있지. 괜찮겠지. 봐주시겠지. 요거 아주 잡아다 십자가에 죽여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십구 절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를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래가지고 안식일을 하나님께 나가서 거룩하게 하나님 안에서 거하는 것이 이 먹는 문제 해결하는 거 있죠. 안식일에 먹고 사는 거, 개인적으로 먹는 것보다 중요한 게 우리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마음에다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먹는 것을 이렇게 어리버리한다. 예, 안식일은 온 마음과 정말 온 중심을 하나님께만 바라보는 기회가 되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칠째는 나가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확실하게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죠? 예, 그래가지고 나가지 말라. 예, 그랬지. 그랬더니 예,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안식한다는 것은요, 그냥 쉬는 게 아니고 온 마음을 다해서 정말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원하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찬양하고 주님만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이 죄인을 은혜 가운데 구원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정말 우상 숭배를 하고 음란하게 살고 거짓말하고 다투고 내 맘대로 살고 정말 지지고 볶고 싸우고 엉망 살았습니다. 그 중에서 세 가지 딱 잡아야 돼. 그럴 수도 있지, 괜찮겠지, 봐주시겠지, 요런 싹한 마음이죠. 싹 틈새 봐가지고 싹 가지고 괜찮게 하고 쏙 나가는 거. 이거를 잡아 죽이는 날이에요. 안식일은 뭐냐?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온전한 순종을 해야 된다. 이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만나보다 중요한 거, 먹고 사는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뭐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거예요. 자기 교회 가서 지켜야 돼. 뭐 바쁘다고 옆에 교회 간다든지 늦게 간다든지 말이죠. 그리고 뭐, 뭐 토요일 날 어디 가서 예배드리고 그걸 대신한다든지. 그렇게 지 마음대로 괜찮겠지, 그럴 수도 있지, 봐주시겠지. 요 세 가지 귀신을 잡아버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요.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할 때 내 마음이 하나님의 평화를 얻고 담대함을 얻고 하나님 아버지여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하고 담대하게 기도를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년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안식일 거룩하게 지키셔야 돼. 먹는 것 때문에 말이죠. 예, 맛있는 거 먹느라고 늦게 교회 와서 예배 뚝 들어오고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엉터리 신앙생활 안 됩니다. 철저한 신앙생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you.